어우, 야야. 먹어라. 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. 야, 가만있어. 너도 줄게, 너도. 먹어. 먹었냐? 아임굿입니다. 제가 키우는 도마뱀들이고요. 옳지. 자, 바로 사냥하죠. 수단 장갑 도마뱀이라는 종입니다. 이 녀석은 눈이 졸려 보입니다. 두 마리를 줘도 안 먹네요. 자세히 보시면 턱이 푸르스름한데 저게 수컷의 특징입니다. 야, 옳지. 가장 먹성이 좋은 녀석입니다. 그리고 턱이 노란색이죠. 이 녀석이 암컷이라는 뜻입니다. 하나, 둘, 세 개의 은신처를 놔뒀고요. 그리고 바위를 두 개를 쌓아놨습니다. 가끔 저 돌틈에서 애들이 자고요. 그리고 여기는 basking zone, 일광욕하는 곳입니다. 햇빛이 잘 들기 때문에 아이들이 여기서 몸을 지지는 거죠. 일광욕 중인 녀석이고요. 아, 보시다시피 해가 안 드는 쪽에 은신처를 배치해놨습니다. 물을 뿌려주고 나면 돌이나 풀 같은 데 묻어있는 물방울을 핥아먹습니다. 귀엽죠? 자, 이건 홈캠으로 찍은 영상인데 지금 오른쪽에 수컷이랑 왼쪽에 암컷이 아이 컨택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. 돌 위에도 두 마리가 있고요. 자, 이때 갑자기 수컷이 뒤를 돌아봅니다. 자, 암컷도 그쪽을 응시하죠. 어, 갑자기 뒤를 왜 돌아보지 했는데 뒤에서 뭐가 나타납니다. 자, 또 다른 수컷이 뒤쪽에서 나타났어요. 돌 위에 있던 암컷 도망가고 바닥에 있던 암컷까지 도망갑니다. 아, 이 친구 성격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요. 그러다 갑자기 수컷을 봅니다. 수컷의 옆구리를, 꼬리 쪽을 물어버렸어요. 아, 이 친구 상당히 아프겠는데요. 지금 수컷끼리 경쟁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수컷이 수컷을 물어서 아, 절대 놓지 않는군요. 끈질깁니다. 놔줬습니다. 하하, 이 모든 걸 지켜보고 있던 돌 위에 암컷 한 마리. 그리고 이렇게 자기의 힘을 과시하던 수컷 주변에는 아무도 남지 않았습니다. 암컷도 도망가고 피해자도 도망가고 안타까운 녀석이죠. 종종 이렇게 차분하고 자극적이지 않은 잔잔바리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